<laughs> 가자!
와.
와, 말 필요 없지. 오늘은 멸치 육수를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그 다시멸치가 아닌 건멸치, 이 디포리에서 나오는 육수는 어떨지 일단 먹어봅시다. 자, 디포리. 청경채, 알배기, 청경채, 느타리, 팽이, 알배기, 쑥갓, 샤브샤브에 넣을 채소들입니다. 하하하하하. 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을 떨어뜨려 불편한 점을 정말 죄송합니다. 짠짠 짜자자 자체부금.
오케이. 육수 냄새가 진짜 좋아요. 퐁퐁 냄새 나요. 퐁퐁 냄새. 어휴, 구멍을 막아버렸어. 안 돼. 미안해. 살려줄 수가 없어. 오우! 오우, 완전 빨판이. 어이, 거의 낙지급이에요. 어우. 자. 오요요요, 먹물 뿌렸어. 어떡해. 아이고, 위험하니까 먹물을. 자, 이빨은 요 안에 밑에서 이제 위로 눌러서. 자, 이빨. 이게 이빨입니다. 이게 죽은 쭈꾸미면 이빨 하는 게 쉬운데, 그냥 이제 하도 미끄덩 미끄덩 거려갖고 자꾸 움직이고 그러니까 빼기가 힘드네요.
움직이니까 계속.
젓가락으로 한번 파볼까? 아, 이빨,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이빨 빼기 쉽다. 형, 이렇게 해서, 형, 이렇게 해서 삽처럼 그냥 아예 퍼버려. 그러면 그냥 이빨만 딱 나와. 자, 그럼.
아, 뜨거라. 네, 여러분, 비룡과 큰돼지와 또 오늘 새벽에 올라온 쭈꾸미를 사서 네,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샤브샤브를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제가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를 통으로 딱 찍어서. 와, 형, 나 먼저 먹어도 돼?
어, 먹어.
아, 이거 시청자분들이 이거 동생이 위아래 없다 그러실까봐.
아니야, 먹어.
네, 여러분 혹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다면 이응지읒 그리고 숫자 뒤에 8을 붙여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까지 봤다는 건 제가 여러분 그 댓글을 볼 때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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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습니다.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먹어.
네. 와, 와, 형.
어?
와.
또 오버 한 100번 하지 말고.
우거 100번 하면 안 되지. 잠시 후 밖으로 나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은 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큰돼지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큰 돼지와 함께 또 이렇게 합동 먹방을 또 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게 너무 양이 많고 손님이 많이 가다 보니까 혼자 촬영하기 좀 두려웠는데요. 오늘은 큰 돼지가 또 이 새벽 3시에 같이 새벽 시장에 가서 또 고생을 해줬습니다. 자, 오늘 먹을 음식 뭡니까?
쭈꾸미 샤브샤브.
샤브샤브. 자, 오늘 새벽 3시에 경매받은 새벽에 올라온 살아있는 쭈꾸미를 사서 오늘 샤브샤브를 맛있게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네, 오랜만에 하네.
네, 자, 먹어보자.
자, 그럼 이제 들어갑시다.
일단 건더기를 좀 건지고 그 다음에 샤브를 넣자. 아, 저 쭈꾸미를 넣자. 형도 건져. 와, 오늘 또 미세먼지가 없는 날이라 이 새벽에 또 밖에서 먹는 맛이 또 있어. 형 한번 먹어봐봐. 새벽에 이 밖에서 먹잖아. 진짜 사람들 다 쳐다보고 가.
아, 추운데.
<laughs> 자, 넣어보자.
들어가, 투하해.
가자. 육수는 가마솥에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치. 무한 리필이라고.
아, 무한 리필. 그치. 응. 자, 와, 움직이는 거 봐봐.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자, 국자 빼자. 국물 뜨던가.
국물 한 국자만 뜰까?
응.
날씨가 추워서 국물이 좀 필요해.
응. 형, 내가 아까 앞에 좀 버릇없게 먼저 먹어봤잖아. 진짜 버릇없게 먹을만해.
버럽게 먹을만해.
이야, 진짜 끝내줘. 움직이는 거 봐봐.
형이고 보고 못 알아보는 맛이야?
못 알아보는 곳이야, 진짜. 와, 정말.
아,
와. 아.
이거라 2분 동안 어떻게 기다려야 되냐.
기다리는 게 좀 힘들어. 근데 이런 쭈꾸미는 그냥 산으로, 뭐냐, 생채로도 그냥 먹으니까 그냥 너무 꼭 이렇게 꼭 다리 안 익혀도 이 정도만 해서 먹어도 될 것 같아, 나 솔직히.
그치? 네.
자, 그럼 잘라줘 볼게.
근데,
자, 이렇게 해갖고 머리만 더 삶아서 먹고.
그치.
와, 진짜 형 입에서 이 쭈꾸미의 그 육즙과 이 부드러운 살이 내 입안을 그 녹이는 그 느낌 한번 형도 받아봐.
응? 응.
한 마리 더 있지 않아?
한 마리 더 있어. 네 마리인데?
위장하고 있네.
아, 저기 있다.
와.
이제 군대 갔다 온 쭈꾸미 같은데, 이거?
저녁자네. 자, 그러면 한번 드셔보시죠.
야,
야, 진짜 이걸 어디서 먹어?
그니까.
아, 여러분.
그냥 초장에 딱 찍어서 입에 좀 묻히고 먹어도 이해해주세요.
와.
와, 말 필요 없지.
와.
와, <laughs> 진짜 뭔가 그냥 내가 아까 말했지.
아, 와 하기 싫은데 이거 진짜 와가 나온대 그냥?
와 하니까 형 나한테 뭐라 했어? 와 100번 하지 말라고?
어. 헛소리 하지 말라 그랬어.
진짜 이거는 와 나올 수밖에.
아, 근데 이거 내가 잘못했다, 그거는.
와, 와, 이거 봐. 와, 여러분 이 친구들 보세요.
이렇게 와봐, 이렇게. 와, 씨.
와, 팽이버섯 딱 찢어가지고 딱 그 다음에 직접 만든 초장에다가 딱 이렇게. 와, 형 어때? 살아있는 쭈꾸미. 형 어떻게 안 자고 기다리고 먹은 보람 있나?
아, 다이어트 뭐 다 필요 없어. 아.
<laughs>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아, 근데 괜찮아. 산낙지잖아. 진짜 이런 거 먹을 때만 느끼는 건데 난 육류보다 이런 해산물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그치, 산쭈꾸미.
와, 이거 국물이 무에 파에다가 배추 막 이런 것까지 싹 들어가니까 국물이 진짜 시원해요. 국물이 기가 막혀요, 여러분.
와, 기똥차지.
진짜 기똥 찬다. 아, 먹어, 형. 이거 잘라줄까?
반으로 잘라줘. 이거 한 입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긴 한데, 아까워.
크지? 아깝지? 무슨 말인지 알아. 자, 집어가요. 먹고 싶은 마음대로 먹어. 와, 야, 진짜,
3시간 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구만.
진짜, 진짜 고생했어요. 와, 야, 야, 문어 같아, 문어.
와, 진짜 쫄깃쫄깃하지 그냥.
음.
입안에서 완전 부드러운 그 뭔가 살이 그냥 싹. 야. 아, 마음껏 먹어요. 응?
음.
와. 배추 딱 해가지고요. 이 샤브샤브 들어간 거는요, 그냥 소스에 찍어 먹으면 다 맛있어요. 버섯, 뭐 배추, 야채, 채소 뭐 다 맛있어요. 아, 입안에서 그냥 사르르 녹아요 그냥. 아, 얘 질겨지겠다. 형, 근데 왜 이렇게 씹는 게 불편해 보여? <laughs> 이게 씹는 게 불편해 보여?
응? 응, 불편하지 않아.
불편하지 않아?
음. 뜨거워.
아, 푹 익은 머리 한번 봐볼까? 아, 이거 너무 좋다. 자,
아, 뜨거워. 너는 반으로 잘라야 돼.
판으로?
음.
와,
그 먹통.
먹통.
음.
와, 먹어봅니다, 형님.
뭐, 막, 쌉싸름 짭조름 해가지고 맛있걸?
와, 형, 엄청 고소해.
응? 왜?
와, 초대박.
와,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와, 요거는 또 진짜, 야, 이거 진짜 부모님 한번 해드려야겠다.
이거 4월 지나면 못 먹어.
그러니까 4월, 5월,
응. 아니야, 3월, 4월.
3월, 4월.
어.
5월까지는 아니구나.
응. 오호, 이거 보니까 이거 어떤 새끼 한 마리 먹물 뿌렸구만.
먹물 뿌려보고 그렇구만 그냥.
이 먹물 나온 국물이 피로회복에 그렇게 좋대.
피로회복에 타우린?
이 먹물라면, 이 먹물에다가 또 라면 끓여가지고 먹으면 기가 막히다는데.
아, 맛있다. 아, 뭔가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나 처음 먹어봐가지고.
<laughs>
쭈꾸미를 볶음만 먹어봤지, 뭐 샤브샤브 먹어봤겠어, 이거?
야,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정말 이렇게 새벽에 갓 올라온 살아있는 이 쭈꾸미를 사다가 이렇게 샤브샤브를 먹어봤는데, 원래는 평소에는 이제 거의 죽어 있거나, 예, 그러니까 생물 또는 이제 냉동을 사다가 이제 삼겹살 볶음, 이제 쭈꾸미 삼겹살 볶음이나 이런 거 많이 해 먹었었는데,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아요. 샤브샤브를 먹으니까요, 정말 그 살아있는 그 본연의 그대로 그 맛을 느끼니까 너무 맛있네요. 정말 너무 맛있고, 아, 요거 여러분들 꼭 한번 해 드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그냥 기가 막혀요.
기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네, 기간이, 네, 이제 쭈꾸미 안 나오니까 여러분, 네, 해서 드시고, 아, 이건 냉동 생물로도 요거 못 따라올 것 같아요.
4월 지나면 끝나요, 이거.
진짜 대단하다.
뭔 소리야.
네.
이게 생물인데.
아니, 그러니까 죽어있는, 그러니까 죽어있는 생물로, 네, 절대 요 살아있는, 예, 이 쭈꾸미를 따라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자, 이거 자르고, 먹물 터져서 검해졌네.
이게 원래 이랬대.
머리가 귀엽게 생겼어. 진짜 이게 낙질이 이게 진짜 이게 쭈꾸미인가? 탱글탱글한 게 다리가 오동통해.
아, 씨.
아,
와, 이 빨판 봐봐. 와.
형 떨어뜨리면 안 된다. 나 저거 주워 먹을 거야. <laughs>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이제 올 거야, 슬슬. 안 오네?
안 오네?
안 오네?
패스. <laughs>
나 이거 촬영 끄고 혼자 여기 앉아서 1시간 반 동안 이거 다 먹고 갈게.
응.
먼저 퇴근해.
과식하지 마.
아, 근데 이거 진짜 과식.
야, 지금 해 떠.
날 밝았어. 지금 새벽 이 정도면 한 6시 10분 됐어.
어.
<laughs> 어휴, 너무 맛있어.
응.
아, 야, 근데 이 샤브샤브는 뜨겁게 먹어야 돼.
응.
차갑게 먹으면 맛이 없어. 이 소스 듬뿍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어야지.
아, 다 먹고 싶은데 이거 뭔가 다 먹으면 죄악을 저지르는 기분이라 죄책감이 너무 많이 들어 지금.
<laughs> 갑자기? 아, 요거. 요거. 먹물. 네. 요거 먹물.
숨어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어?
아이고. 아, 근데 이게 날씨 추우니까 이제 가스가 약해져서 머리가 잘 안 익어, 지금.
그니까.
형, 머리는 내가 잘 해놓을 테니까 내일 먹어.
응? 응.
<laughs> 그게 좋을 것 같아, 어때?
그래야겠어. 내일 나 출근해서 먹겠다.
오케이. 마무리합시다.
아, 마무리할까?
형도 이제 아침이니까 이제 형 6시간 자고 출근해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고.
아씨. 아씨, 아까운데. 더 먹고 싶은데.
진짜. 아, 먹물로 국물 맛있다. 피로회복이 좋다니까 많이 먹으나.
낙지에 타우린이 2배.
와, 낙지 타우린 2배.
2배. 응? 응.
기가 막힌다. 여러분, 쭈꾸미 철에 가기 전에 여러분 얼른 사드십시오.
빨리 드세요.
오늘 그럼 돼지 형제는 이만.
이만.
여러분, 집에 간다는 우리는 가지 못하고
더 먹습니다.
더 먹습니다. <laughs> 아, 이 자리를 뜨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와, 너무 맛있어갖고. 네, 요건 엔딩입니다, 엔딩. 엔딩편 마지막 한 입.
아, 이거 먹물, 이거, 씨, 배만 안 불렀어. 이거 라면 끓여 먹는데, 여기. 이 먹물 라면이 기똥차나는데.
아, 너무 맛있어, 진짜 형.
살 빼야 돼, 이제.
앞에 앉았어. 아, 진짜 안녕!
안녕.